오랜만에 찍는 브이로그 영상인데요. 제가 숏폼으로 두쫀쿠 만드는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가지고 이번에는 한번 긴 영상으로 두쫀쿠 만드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필요한 재료부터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탈지 분유, 탈지 분유고요. 그리고 카카오 가루, 그리고 카다이프인데요. 여기서는 그 터키마트나 아마존에서 쉽게 이미 볶아놓은 카다이프를 구할 수 있어서 저는 이걸로 준비했고, 그리고 당연히 마시멜로 필요하겠고요. 그리고 마시멜로 녹일 때 필요한 버터, 그리고 메인인 피스타치오 크림. 저는 이거 알디에서 구매했는데 제가 디엠이랑 레벨을 다 봤는데 거기는 피스타치오 들어있는 퍼센트가 얼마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유일하게 알디만 사십 퍼센트 들어있는 거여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일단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접시에 카다이프를 이렇게 넣어주고, 계량은 잘 모르겠고 일단 요거랑 섞어보면서 양을 한번 볼게요. 요거는 그냥 한 통 다 써주려고요. 엄청 꾸덕해가지고 좀 인내심이 약간 필요합니다. 이게 생각보다 엄청 꾸덕해서 좀 잘 치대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저번에 했을 때는 약간 피스타치오 크림이 카다이프보다 좀 더 많아서 그런지 너무 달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요 정도 카다이프와 피스타치오가 적절히 섞인 요 정도로 해서 이번에는 만들어줄게요. 동그랗게 퍼가지고 이렇게 접시에 올려놓겠습니다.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하면 편하다는데 그런 건 없으므로 그냥 감으로 이만큼씩 이렇게 조금씩 뭉쳐준 다음에 일단 냉장고에 잠깐 얘를 놔둬줄게요. 마시멜로우를 녹이기 전에 이렇게 코코아 가루, 아니 카카오 가루랑 이 탈지 분유를 섞어서 가루를 좀 만들어 놓을게요. 탈지 분유는 그냥 살짝만 하면 돼요. 요만큼 이렇게 해서 섞어놔줄게요. 그리고 잘 달궈진 후라이팬에 버터는 요만큼 녹여줍니다. 버터가 너무 적으면 마시멜로가 다 달라붙어요. 그리고 버터를 녹인 다음에는 약불, 약불이 포인트예요. 이제 마시멜로우를 약불에서 천천히 잘 녹여줍니다.
약간 얘가 요 정도로 형태를 잃어갈 때쯤 불을 꺼줍니다. 그리고 요 코코아 가루랑 탈지 분유 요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리고 유산지에 올리브유를 다시 살짝 이렇게 살짝 달라붙는 걸 방지하기 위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는 넣지 마세요. 제가 저번에 냉동실에 넣으니까 얘가 엄청나게 빨리 딱딱해지더라고요. 이렇게 또 잠시 대기. 이 마시멜로를 충분히 식혀야 확실히 잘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얇게 한 다음에 요 카바이크 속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잘 이렇게 감싸서 동글동글 잘 말아주면 이렇게 예쁜 두바이 쫀득쿠키가 완성됩니다. 잘 돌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두바이 쫀득쿠키 재벌 되었습니다. 완전 간단하죠? 두바이 쫀득쿠키 생각보다 만들기 쉬우니까 꼭 해먹어보세요. 만들고 냉장고에 살짝 넣었다 먹으면 더 맛있어요. 한번 제가 만들어 놓은 거를 잘라볼게요. 아, 아직 좀 땅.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음. 여러분 꼭 해먹어보세요.